200 지금 5번 탑승구에서 탑승을 시작합니다. 탑승 마감 시간은 출발 탑승 마감 시간은 출발 5분 전입니다.
리더기에 넣어주세요. 새우버거 317번이요. 아, 단품만 시켰구나, 내가.
As well.
비행기 탄다.
우리 비행기는 서울 김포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선반을 여실 때는 안에 있는 물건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김포국제공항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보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노엘!
V 샤카 샤카.
Hi. 샤카 샤카.
<laughs> 덩어리라서 안 돼. 아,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우! 오, 조엘! 오, 태호! <laughs>
누군가 했네.
베르노! 오!
춤춰주세요. 춤, 춤, 춤. 댄스, 댄스. 이양이 짱. 동일, 동일. 아, 어떡해, 어떡해. 데크 짱 예뻐. 동일님 보려고 힙합까지 왔어요.
감사합니다.
헤이, 민선.
안녕하세요.
어디, 여긴 어디예요?
저희는 지금 여기 휘닉스파크고요. 몽블랑으로 올라가는 곤돌라 줄 서 있습니다.
아가씨세요? 혼자 오셨나봐요.
혼자 왔습니다. 제발.
이 아이들은 누구예요? <laughs>
모르는 아이들입니다.
조엘, 로엘.
안녕하세요.
와.
좋아하는데 우연히 51,100원을 땅에서 주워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이 아이들 모르는 아이들이죠?
모르는 아이들이에요.
엄마 안녕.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앉아.
우리 오빠?
이제 둘이 앉으라 그러고.
오빠도 열심히 찍는다. 우리 오빠한테 뭐 부탁하면.
광이 어느 쪽이 좋을까? 저희 얼굴이 잘 담겨 나와요? 아, 잘 나오고 있어요? 아니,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는 휘닉스파크에 왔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휘닉스파크를 왔는데 내가 이제 제주 살기 한 달, 두 달 살기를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내 친구들이 인스타 스토리에 자꾸 막 스노보드 올라오니까 이제 개장했으니까 너무 막, 아씨, 남들이 제주 살기 한다고 다 부러워하는데 나는 이게 부러운 거야. 보드 타고 싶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근데 제일 부러운 게 이제 민선이. 크, 내가 너무 애정하는 나의 그 스노보드 프렌드. 민선이 이제 너무 이쁘게 막 저거 나 보드 타고 싶은데 막 이러다가 이제 거의 뭐 여기는 시즌방 구해서 그냥 시즌에 있으니까 평창 가면 있겠다 해서 이제.
그럼요. 네.